누가 먼저 빨리 가져가느냐야. 아직이야, 아직. 얘 잡아. 아직이야, 아직. 그렇지. 줘. 그렇지. 아니야, 아직이야. 이거 반칙이야. 그렇지.
<laughs>
아. 아직이야, 아직. 아직이야. 엄마가 잡아. <laughs> 아니야. 엄마가 잡아야지. 그래야 할 수 있잖아. 너의 다이어트는 내가. 왔다. 그래. 지금 힘 좀 빠졌나 봐. 아까 너 너무 열성적으로 해서.
터그놀이 파티를 벌이고 있네요.
네.
뒤에는 봉순이.
깜봉이는 날아가는 거 저거 제일 제일 두려워. 여기다 줘. 냅뒀어? 여기다 놔. 여기다 놔. 그렇지.
눈치 게임?
<laughs> 지금 발 하나 올린 거 보여?
<laughs>
야, 너 그렇게 밑장 빼기 없어. 아니, 안 돼. 놔야지. 그치. 호이, 호이, 호이. 와. 오호. 또 해? 알았어. 여기 있는데? 여기 또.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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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직이야. 여기다 놔야죠. 아니, 여기 룰이야, 룰. 룰이 여기다 두는 거야. 깜봉이 좀 뒤로 가. 자. 자. 그냥 잡으래. <laughs> 봉순이 놀람. 봉순이가 해볼래? 자, 터그놀이. 응, 이뻐하라고 알았어. 한 손으로는 이뻐하고 한 손으로는 터그놀이 한다. 알았어, 알았어, 이뻐할게. 이렇게 강아지 3마리 키우면 이 정도는 기본이 아니겠습니까?
또 하지?
응. 둘, 셋.
<laughs>
하나. 빨리 잡으래. 둘. 알았어, 알았어. 더 만져줄게. 둘, 셋. 딱 약간 할 때쯤 애가 숨을 안 쉬어.
아, 그래?
이게 멈춰. 봉두야, 이거 룰이야, 룰. 룰. 옳지.
<laughs> 앉았어.
하나, 둘, 셋 하면 가는 거야, 알지? 하나, 둘 하고 셋 하면 가는 거야.
<laughs> 내가 몸을 그러니까 오, 오, 안 다치롱, 안 다치롱. 아, 아, 아. 어허, 해봐.
봉두가 엄청 세.
어. 어허, 그렇지.
봐줬다.
와. 뭐 좀 쉬자. 지금 앉아. 엎드려. 옳지. 알았어. 봉순이 밖에 엎드려.
얘들아, 있잖아. 오늘 재밌었어? 봉두 봐.
어이, 좋았대.
깜봉아, 봉두야, 봉순이 사랑해요. 깜봉이는 양말이 소중해요.
이렇게 쳐다봐. 아, 봉두 봐. 지금 쪽발 뒤에 봐봐. 이제 또 봉두가 술래야. 봉순이가 술래네.
음, 안 뺏기기. <laughs> 금방 뺏겼어. <laughs> 깜봉이가 가졌어.
<laughs> 얻어 걸렸어.
어. 결국 최종이 갖고 온 사람이 승리자야. 과연 누가 갖고 올 것인가?
할 때 봉순이 똑똑한 게 저 양말을 끌어당기는 게 아니라 입을 물어.
어,
입을. 그러면 얘네들이 옆에 있잖아. 이거 봐봐. 깜빡이 표정 봐.
최종 승리자 봉두.
봉순이 약간 무법자야.
<laughs>